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삼월 십사일 목요일이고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화이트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월 십사일 같은 경우에는 발렌타인데이라고 해가지고 여성분들이 남성분들한테 초콜릿을 주는 날인데, 오늘은 화이트데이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여성분들한테 사탕을 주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여자친구가 없기 때문에 사탕을 사줄 사람은 없지만 혹시라도 여자친구가 있으시거나 결혼을 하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꼭 퇴근길에 편의점에 들러서 조그만한 추파추스라도 하나 사갖고 들어가시거나 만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즘 슈퍼리치 영상 여러분들 꾸준하게 봐주셔가지고 일단 감사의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고, 정말 혼자서 힘들다, 지금 시장에서 내가 어떤 거를 사야 되고 어떤 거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슈퍼리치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확실하게 구분지어서 보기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거를 확실하게 구분지어서 보냐면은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기준을 갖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기준이냐면은 우리가 트레이딩할 종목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수급적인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트레이딩할 종목은 확실하게 트레이딩하고, 그 다음에 모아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기반이 돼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정말로 분할 매수를 통해서 모아가야 되는 지금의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트레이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모아가야 될지 이런 기준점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계좌가 조금은 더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트레이딩할 종목은 트레이딩 하시고 모아갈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모아가는 지금의 시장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월 이십칠일 날 솔트웨어를 추천을 드렸는데 패턴적인 부분을 만들어 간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어제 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는 우리가 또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래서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 현대차가 갖고 있는 모멘텀이 어떤 게 있는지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좀 지금 시장에서 모멘텀이 너무나도 좋은 게 있는데 아직까지 부각을 못 받는 그런 섹터가 있고 그런 종목이 있다 보니까는 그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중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뭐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없는 말을 지어내는 사람. 요즘 유튜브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가짜뉴스가 굉장히 막 판치잖아요. 간혹 가다가 저희 어머니도 이 가짜뉴스 유튜브를 보다가 가짜뉴스에 속아가지고 야, 연예인 누구 죽었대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전혀 뭐 죽은 사람도 아니고 버젓이 티비에 나오고 있는데 막 그런 가짜뉴스에 속으면서 야, 누구 죽었대, 누구 죽은 거 아니야, 누구 많이 아프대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거짓말쟁이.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 주식 채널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도 안 하고 추천도 안 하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교육시켜 드렸죠, 자 제가 여러분들 이거 분명히 참고하시라고 했죠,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싫다라는 거예요. 근데 슈퍼리치는 거짓말을 치지 않는다. 지금 보면은 이월 이십칠일 슈퍼리치 주식티비 이월 이십칠일 어때요? 날짜 딱 뜨죠 여러분들. 여기 보이죠? 이월 이십칠일. 그리고 솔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천삼백칠십 원 부근에서 분할로 매수하세요. 패턴을 만드는 종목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조를 드렸던 패턴이 뭐냐면은 N자 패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N자 패턴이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이 패턴이 영원하고 꾸준할 수는 없어요. 이 패턴 안에서도 분명히 바뀐다. 그렇다 보니까는 확실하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확실하게 내려온 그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잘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솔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확실하게 여기서 바닥을 찍고 상승이 확실하게 나오고 여기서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잖아요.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항상 시장에는 트렌드라는 게 존재를 해요. 주식 시장에서도 당연히 트렌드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그 트렌드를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빨리 내가 눈치를 채고 캐치를 해내냐에 따라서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뀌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솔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우리는 바닥권에서 분할적으로 잘 샀기 때문에 또 편안하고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좀 보셔야지 이런 패턴적인 부분이 보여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에 대해서 내가 뭐 어떤 종목을 샀는데 이 종목이 가냐 안 가냐 이것만 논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시야가 조금은 답답하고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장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도 좀 꼼꼼하게 봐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음, 시장에 대해서 좀 요즘에 제약바이오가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오다 보니까는 제약바이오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렸냐면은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도 만 사천육백 원 부근에서 좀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뭐 시장에서 바이넥스가 아직까지 뭔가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거나 뭔가 올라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는 만 사천오백구십 원 딱 그 부근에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가 어, 여러분들 루머, 아, 이 가짜뉴스가 진짜 이래서 너무 짜증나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어제 루머 후에 오늘 다시 회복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단기간에 또 이게 워낙 크게 올랐기 때문에 언제라도 노이즈는 나올 수 있는 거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되, 어제 에이치엘비가 흔들리다 보니까는 어제 오후 시장도 같이 흔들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상승적인 부분 퍼포먼스가 너무나도 좋고 굉장히 끌리기는 하지만 오히려 올라간 것들에 대해서 내가 따라 들어간다라기보다도 확실하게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보유를 했던지 아니면은 수급적인 부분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보시던지 분명히 끼가 있어서 더 올라가야 되는데 못 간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 지금의 제약바이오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은 리튬 같은 경우도 지금의 가격도 일 년 전 수준으로 어느 정도는 거의 다 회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감산까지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유한한 자원을 가지고 굳이 뭐 똥값에 팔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감산을 하는 이유는 가격이 오른 후에 팔겠다 이 얘기고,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리튬 때문에 뭐 리튬 가격이 하락이 나오면서 뭐 전기차 뭐 주가가 뭐 빠졌네, 뭐 배터리 주가가 빠졌네, 뭐 이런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어차피 이제는 리튬 가격도 바닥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포텐셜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모아갈 모아가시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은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모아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현대차, 기아, 미국 인니 손실법인 정상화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당연히 앞으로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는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오다가 지금은 당연히 상승이 너무 <laughs> 가파르게 나왔기 때문에 쉬어가는 흐름 정도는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계속 미친 듯이 빠르게 올라간다라기보다도 올라갔다가 한 템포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 저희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올라가는 종목이 맨날 맨날 정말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올라갔다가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매물 소화하는 이런 쉬어가는 흐름도 당연히 필요하다. 그래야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시점상 세부적인 가이던스는 정부의 이 차 세미나가 개최되는 오월 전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결국에는 이 현대차의 주가의 방향성 같은 경우도 방향 같은 경우도 일 분기 실적이라든지 향후 방향성에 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대표적으로 벤치마킹 대상인 도요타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생산량의 본격적인 turnaround라든지 전년 대비 칠십구 퍼센트의 영업이익 증가세가 동반이 되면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대차도 당연히 큰 폭의 상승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 원전 쪽이 계속해서 스물스물 뭔가 액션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원전 쪽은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분할적으로 모아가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미국 대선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바이든 누가 이기든지 미국 원전주는 꽃길이다, 이런 기사적인 부분이 있는데, 지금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원전 관련 종목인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원전 쪽 관련해서 뭐 한신기계가 됐던지 아니면 우진이 됐던지 우리기술이 됐던지 뭐가 됐던지 간에 원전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있고 뭐가 됐던지 간에 여러분들이 원전 쪽은 포트에 한 종목씩은 좀 포함을 시켜 놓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지금 보면은 이번 주 초에 매기가 유입이 강했던 섹터가 화장품, 원전, 엔터, 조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게임 섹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매수, 어떻게 보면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매수가 굉장히 잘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보다 순환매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좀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화장품 같은 경우도 네박자 클럽 멤버십에서 준비를 하는 게 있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신기계를 말씀을 드렸고, 오늘 뭐 조선 쪽 같은 경우도 네박자 클럽 멤버십에는 제가 좀 탄력적인 거를 좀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조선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막 묵직하게 움직이다 보니까는 뭔가 탄력적으로 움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선주 안에서 굉장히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몇몇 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을 오늘 네박자 클럽 멤버십에서는 제가 단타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혼자서 나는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어떤 관점을 가지고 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좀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신나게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어찌 됐든지 간에 항상 봄에는 대체로 시장이 상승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았어요. 최근 십 년 중에서 팔 회 삼월 달에 상승을 했고 사월도 같은 비율이었는데, 이 실적 전망을 대체로 긍정적으로, 당연히 일 분기부터 뭐 작살난다 뭐 이렇게 쓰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하는 경향도 있기는 하다. 근데 지금은 어찌 됐든지 간에 기관이 계속해서 코스닥에 대해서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는 기관놈들의 이제 코스닥의 집중 매도가 언제 완화가 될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대신에 우리가 그나마 최근에는 팔 일 이후에는 천억 원 이상의 순매도는 나오지 않았고, 최근 하락 종목 수가 좀 증가하면서 가격 부담도 크게 감소를 했기 때문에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지 마시고 제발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급할수록 돌아가라, 뭐 급할수록 돌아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급할수록 돌아가라라는 얘기가 있듯이 천천히 천천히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분할적으로 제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부터는 양시장이 모두 과매도권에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종목들에 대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나도 많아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은데 여러분들 혼자 고생하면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좋은 종목을 잘 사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 당연히 뭐 지금 시장이 뭐 순환매이기 때문에 이 수급 탄력, 어, 비트코인이 가면은 당연히 어, 시장이 조금 심심하고 잠잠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수급에 대해서 분명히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집에 정수기 킨다라고 해서 막 돈이 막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수급에 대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비트코인 상승으로 인해서 수급이 어느 정도 이쪽으로 이동을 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또 하락적인 부분이 나와줘야지만 수급이 다시 주식시장에 딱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수급 탄력 저하로 좀 순환매도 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상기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거래량이라든지 수급, 개별 이슈, 모멘텀 기반으로 해서 그런 종목들은 트레이딩 대응 전략이 유효하고, 내가 트레이딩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적, 그 다음에 뭐 정책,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을 선별해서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내가 어 기동옷 갖고 사야지 라고 했다가 어 이거 샀는데 왜 이렇게 안 가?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지만, 확실하게 지금은 우리가 딱딱 구분지어서 봐야 되는 시장이니까 좀 급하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